안녕하세요. 우리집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원흥도래울마을LH6단지 아파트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흥도래울마을 6단지 아파트의 단지 정보를 비롯해 교통정보, 학군정보, 그리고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 덕양구 도내동에 위치한 원흥도래울마을 6단지 아파트는 2013년 11월에 준공이 되었고 건설사는 에스케이건설 주식회사입니다. 원흥도래울마을 6단지 아파트의 최고층은 22층, 최저층은 10층으로 총 세대수 1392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으며 아파트 총 주차 대수는 1578대로 세대당 주차 대수는 1.13대입니다. 원흥도래울마을 6단지 아파트의 면적은 98제곱미터에서 111제곱미터까지 면적에 따라 방 3개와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교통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지에서 제일 가까운 지하철역은 3호선 원흥역으로 대중교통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지하철 이용이 편리합니다. 그럼 주요 업무 지구 접근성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외곽순환 고속도로가 자가용 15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다른 지역 이동이 상당히 용이하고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지는 자가용 20분이면 도착이 가능합니다. 또한 강남역까지는 자가용으로 1시간 정도면 이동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학군 정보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 학교로는 흥도초등학교, 도래울고등학교가 도보 6분, 도래울중학교가 도보 10분 소요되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변 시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가용 30분 거리에는 일산 호수공원이 있어 휴식 공간으로 가족과 함께 나들이하기 아주 좋은 공원이고요. 자가용 20분 거리에는 다양한 전시회를 관람하실 수 있는 킨텍스 전시장이 있습니다. 또한 이케아 고양점, 롯데아울렛 고양점이 각각 자가용 4분 거리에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원흥 도래마을 6단지 아파트에 대해 안내를 전달해 드렸는데요. 우리 집 부동산과 함께 더 많은 단지를 둘러보고 싶으신 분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